본문의 고난을 중심으로 고난의 종류 열 번째로 대속의 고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여러 고난의 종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나와 관계된 고난이에요. 내 죄 때문에 당하는 심판의 고난이든 타인의 죄 때문에 내가 당하던 고난이든 내 연단 훈련을 위한 고난이든 학습을 위한 고난이든 사명감당 중에 겪는 고난이든 다 나와 관련이 있는 고난입니다. 그런데 대속의 고난은 타인의 죄 문제 해결을 위해 당하는 고난입니다. 십자가가 그의 이에요. 예수님의 고난은 예수님 때문에 발생하는 고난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십니다. 곧 대신 내 죄값을 치러주시면서 당하신 고난이 대속의 고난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베드로전서 삼 장 그리스도께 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디도서 이 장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그래서 대속의 고난은 예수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는 고난입니다. 물론 우리가 타인의 고난에 동참할 수는 있지만 타인의 죄 문제를 내가 대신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내 죄 문제를 대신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홍길동이 세상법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벌금형과 같은 것은 가족이 대신 내줄 수 있죠. 그러나 신체 구속형과 같은 형벌은 그 누구도 대신 해줄 수가 없습니다. 죄인 그 사람만이 자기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이 지은 죄도 마찬가지이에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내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그 죄값이 사망입니다. The wages of sin is death가 그걸 말해요. 이때 사망은 육체적 죽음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단절되는 분리되는 것, severance, 영원한 죽음, eternal death를 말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영원한 생명, eternal life와 영원한 사망, eternal death를 말합니다. 영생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고 영사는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천국 못 가는 것을 사망이라고 말해요. 신학적으로는 severance of God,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이 사망인데 그 단절이 영원히 가는 곳이 지옥이어서 영원한 사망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천국은 생명 되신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라고 불러요. 강조점은 영생이든 영사든 부모도 자녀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내가 너 대신 지옥 갈 테니까 너는 천국 가라. 안 됩니다. 내가 천국 갈 테니까 너는 대신 나 대신 지옥에 가라. 안 돼요. 그렇게 자기 죄값은 자기가 치러야 합니다. 세상에서도 상식이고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죄의 값을 치르는 문제에 대해서는 대속, 대신 누가 죄값을 치르는 방법을 택하십니다. Redemption, atonement, ransom, the innocent third party's death의 방법을 택하십니다. 그게 예수님이고 십자가입니다. 죄 지은 건 난데 내 죄의 값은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치르십니다. 그게 대속의 고난이에요. Whosoever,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 죄사함을 받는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천국 영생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대속의 고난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고난입니다. 확대 적용하면 구약도 신약, 신약도 죄 문제 해결에는 결국 대속의 방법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피로, 구약에서는 동물의 피로 내 죄를, 사람의 죄를 사하셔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게 내 피가 아니라 다른 존재의 피, 예수님의 피, 구약에서는 동물의 피라는 겁니다. 그렇게 죄 문제 해결은 대속으로만 해결이 됩니다. 그렇게 대속의 고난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죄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신 것을 말합니다. 확대 적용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도 대신 해결해 주시는 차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가져가셔서 해결하신 것처럼 우리의 질병으로 대표되는 문제, 갈등, 고민, 두려움, 수치도 가져가셔서 해결하시는 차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예수님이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십니다. 마태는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가져가셨다, 짊어지셨다처럼 우리의 병도 가져가셔서 짊어지셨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마태가 인용하는 이사야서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으로 고난받는 종, 고난받는 메시아, 유명한 말씀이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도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 나음을 받는다를 마태복음은 병을 낫게 하셨다로 해석을 합니다. 영어 성경도 모두 다 We are healed, 치유받았다로 번역을 해요. 히브리어로는 나음이 라파입니다. 여호와 라파, 그러면 치유의 하나님이죠. 곧 예수님이 내 죄를 가져가셔서 해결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내 질병을 가져가셔서 우리가 나았다라는 표현이 있다는 거예요. 가져간다를 강조하는데요. 영어로는 Jesus took our sins on him으로 예수님이 내 죄를 가져가셨다, 그런 표현을 합니다. 그걸 신학 용어로 하면 transfer, 전가라고 말합니다. 컴퓨터 용어로 하면 cut and paste 이에요. 예수님이 내 죄를 cut, 잘라서 가져, paste, 가져가셔서 예수님 몸에 그걸 갖다 붙이셨다와 같은 표현을 성경이 합니다. 질병도 그렇게 하셨다, 이 표현이 있어요. 인간 의사는 병든 자를 고치는 거지 병자의 병을 의사가 자기 몸으로 가져가는 건 아니죠. 부모 자녀로 하면 자녀가 아플 때에 부모의 마음은 대신 아파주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자녀의 병을 부모가 자기 몸으로 옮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가져가십니다. Jesus took our sins on him으로 말합니다. 그걸 마태는 짊어지셨다. 또 베드로전서는 짊어지셨다고 말합니다. Jesus bore Our sin in his body로 가져가셔서 등에 짊어지셨다와 같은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시죠. 같은 표현을 질병에도 적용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많은 병자의 병을 가져가셨다. Take and bear로 표현을 합니다. 강조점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듯이 질병으로 대표되는 문제, 고민, 갈등, 어려움도 다 해결해 주시기를 소원한다는 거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이 매일 고민하는 것은 죄사함으로 얻는 구원의 의는 사실 아닙니다. 이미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우리 살아갑니다. 예수님 언제 오시든 개인의 종말로 내가 언제 죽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은혜를 얻어 우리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구원의 확신으로 삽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고민하는 것은 질병으로 대표되는 이 땅의 갈등, 어려움, 문제, 난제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죄사함 받아 천국 가게 하옵소서라기보다는 오늘 겪는 문제들, 자식과의 갈등들, 사업의 어려움들 그런 거죠. 그것도 예수님은 해결하신다입니다. 실제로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영적인 문제라 할 수 있는 죄사함의 문제도 능히 해결하시고 또 육적이라 할 수 있는 질병으로 대표되는 많은 문제도 해결해 주십니다. 그 치유가 나음이, 고침이, 회복이, 회생이 이 아침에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치유의 역사가 있기를 바래요. 내 죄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오늘의 고민, 어려움, 질병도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역사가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죄 지은 건 난데 내 죄의 문제를 대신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구원의 은혜와 죄사함의 확신 가운데 매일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삶에서 겪는 많은 걱정, 근심, 어려움, 문제, 난제들 가운데 또한 살아갑니다. 삶의 여러 문제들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가져가시고 우리는 치유와 회복과 회생과 소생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벽 시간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들 모였습니다. 이 아침에 간구에 은혜를 주시고 사람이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